안녕하세요 여러분, 손편지 인간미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엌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제 집에서 쓰고 있는 그릇들인데요. 그릇이 어때 보인가요? 형형색색 컬러풀하니 예쁘죠? 네, 만져보면 되게 두껍고 두툼하고 예쁘기까지 합니다. 이것을 마련하는데 비용이 어떻게 들었냐고요? 말씀드릴까요? 네, 이 비용은 0원 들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요? 네, 길에 버려진 것을 제가 주워왔기 때문이에요. 아주 깨끗한 상태로 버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서 쓰고 있는데요. 깨질 일도 없기 때문에 오랫동안 계속 유지해서 쓰고 있고요. 네, 먹을 때마다 예쁜 그릇이 담겨지기 때문에 음식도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컵은 어떨까요? 컵은 샀겠죠? 아니요. 컵도 들임받았고요. 일부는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접시는 어떨까요? 이 튼튼하고 예쁜 접시도 역시 주었답니다. 이 그릇들을 사용하면서 느끼는 것은 참 감사하다. 네, 그릇들이 종류가 너무 많다. 너무 그릇이 많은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윤리적 채소주의자로서 소비는 하지 않고, 네, 들임받거나 주워서 쓰는 그릇들. 요즘 코로나도 돌고 있는데 비위생적이지 않냐고요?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릇들이 사람들이 버릴 때 아주 비위생적으로 버린 것이 아니라 깨끗하게 가져가기 좋게 버려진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운 좋게 주워서 예쁘게 잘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실증난 그릇들도 한 박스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버리려고 이렇게 내려놓았습니다. 그러면 삶이 궁색하거나 어려운 분들이 주워서 쓸 수 있겠죠? 자원은 이렇게 항상 선순환되는 것이 우리 모두와 지구를 위해서 좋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환경주의자이면서 미니멀리스트인 저의 주방 오늘 소개해드렸어요. 안녕히 계세요.